음식을 너무 많이 해 다 먹지 못하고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린 경험들 다들 있으실 텐데요. 그럴 경우 공유 냉장고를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미추홀구가 사용하지 않은 식료품을 공유 냉장고에 넣으면 필요한 주민들이 가져가 사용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. 장윤아 기자가 공유 냉장고 3호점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.
골목에 냉장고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냉장고 안엔 반찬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. 이 냉장고는 미추홀구 주안2동 불국원 무료급식소에서 설치된 미추홀구 3호 공유 냉장고입니다. 공유 냉장고는 주민들이 자유롭게 음식을 넣거나 가져갈 수 있도록 자유롭게 운영됩니다. 음식을 공유함으로 누군가에겐 맛있는 한 끼 식사가 되고 음식물 쓰레기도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.
평소에 지역주민들이 옛날에 음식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면서 정을 나누었던 것 같은 그런 지역사회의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음식물의 어떤 낭비를 줄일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혹시라도 어려우시거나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
채소와 식재료, 반찬류와 통조림 등 가공품과 냉동식품은 냉장고에 넣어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유통기한 잔여일이 2일 이내인 음식물이나 주류, 약품류와 불량식품 등은 냉장고에 넣을 수 없습니다. 또한 한 사람당 한 개의 음식물을 가져갈 수 있으며 반찬통은 환경을 위해 다회용기로 사용됩니다. 미추홀구는 공유냉장고 4호점을 11월 중에 문을 열 예정으로 인천시각장애인 복지관에 설치됩니다. NIB뉴스 장윤아입니다.